183 도로시의 혈당 측정기에 기록된 숫자입니다. 의사가 권장한 채소찜과 닭가슴살로 구성된 건강한 저녁을 먹고도 나타난 결과였죠. 다음날 아침 그녀의 공복 혈당은 212까지 치솟았습니다. 원인은 식단에 포함된 단 한 가지의 채소 때문이었으며 이는 지금 여러분의 냉장고에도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오늘 저는 도로시의 주치의도 말해주지 않았던 사실을 공개하려 합니다. 임상연구로 입증된 이 조리법만 활용해도 해당 채소의 혈당 영향을 최대 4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저는 20년 이상 수천 명의 시니어가 식단 전략을 통해 혈당을 조절하도록 도운 마이클 박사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관리가 필요한 7가지 채소 순위와 함께 음식을 제한하지 않고도 혈당 스파이크를 방지하는 실질적인 전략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슐린 저항성과 신체 변화에 의해 본격적인 순위 공개에 앞서 우리 몸의 변화를 이해해야 합니다. 혈당 조절 시스템은 집안의 backslash 쌓인 온도 조절기 별표 별표와 같습니다. 젊을 때는 외부 변화에 즉각 반응하지만 60세가 넘어가면 반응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특히 전분질 채소를 섭취할 때 포도당이 혈류로 급격히 유입되면 췌장은 이를 처리하기 위해 인슐린을 분비합니다. 하지만 메이오 클리닉 연구에 따르면 60세 이상 성인의 70%가 인슐린 저항성을 겪고 있어 세포가 효율적으로 반응하지 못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높은 혈당이 장시간 유지되어 염증을 유발하고 기력을 저하시킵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어떤 채소를 주의하고 어떻게 조리해야 하는지만 알면 충분히 조절 가능합니다. 옥수수는 한 컵당 약 31g의 탄수화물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는 흰빵 두 조각보다 많은 양입니다. 섭취량을 4분의 1컵 정도로 제한하고 반드시 닭고기나 생선 같은 단백질과 함께 드십시오. 통조림보다는 식이섬유가 보존된 옥수수 본연의 형태가 좋습니다. 건강해 보이지만 한 컵당 21g의 탄수화물과 8g의 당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4분의 1컵 이내로 섭취량을 제한하고 쌀이나 파스타 같은 다른 전분질과 섞지 마십시오. 냉동 완두콩은 통조림보다 섬유질 구조가 잘 유지되어 혈당 영향이 다소 낮습니다. 영양가는 높지만 조리법에 따라 혈당 지수가 30에서 40포인트까지 차이 납니다. 푹 익혀서 으깨거나 수프로 만들기보다는 약간 단단한 식감이 남을 정도로만 조리하십시오. 올리브유와 함께 로스팅하면 지방이 흡수 속도를 늦춰줍니다. 혈당 지수가 높은 의외의 채소 4위 3위, 심혈관 건강에는 좋지만 채소 중에서는 드물게 당분 함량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섬유질을 제거한 비트 주스는 혈당의 직접적인 원인이 됩니다. 72세 간호사 출신 환자 파트리샤는 비트 주스를 끊고 로스팅된 비트 소량으로 대체한 것만으로 2주 만에 공복 혈당을 23포인트 낮췄습니다. 흰 감자의 훌륭한 대안이지만 혈당에서 자유롭지는 않습니다. 품종과 조리법에 따라 혈당 지수가 44에서 94까지 요동칩니다. 흔한 주황색 고구마보다는 혈당 지수가 낮은 자색 고구마를 선택하십시오. 굽기보다는 쪄서 드시고 설탕이나 꿀 같은 감미료 추가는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숨겨진 복병과 가장 위험한 채소 2위 1위 파스닙, 설탕 당근. 많은 분이 간과하지만 파스닙의 혈당 지수는 약 97로 순수 포도당 100에 육박합니다. 가급적 섭취를 피하거나 소량만 고명으로 사용하십시오. 비슷한 질감을 원한다면 혈당 영향이 훨씬 적은 순무, turnip를 대안으로 추천합니다. 흰 감자, 러색 감자, 구운 감자는 때로 설탕을 입힌 도넛보다 혈당을 더 높게 올릴 수 있습니다. 감자 전분은 가열 시 구조가 열리며 체내에서 매우 빠르게 포도당으로 전환됩니다. 감자를 요리한 후 최소 12시간 동안 냉장 보관했다가 다시 데워 드십시오. 이 과정을 통해 저항성 전분이 형성되어 혈당 영향을 25에서 40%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을 위한 식사 전략, 식단 구성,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기 위한 플레이팅 규칙을 기억하십시오. 접시에 2분의 1 브로콜리, 잎채소 등 비전분질 채소로 채웁니다. 접시에 4분의 1 양질의 단백질, 생선, 계란, 육류를 배치합니다. 나머지 4분의 1이 때 전분질 채소를 소량 포함시킵니다. 또한 혈당은 시간대별로 다르게 반응합니다. 인슐린 감수성이 높은 아침이나 점심에 전분질을 섭취하고 저녁에는 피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Food sequencing과 실제 사례 식사 순서만 바꿔도 결과는 달라집니다. 별표, 별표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식사하십시오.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섭취하는 것만으로 식후 혈당을 최대 70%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71세 마거릿은 이 전략을 통해 2주 만에 식후 혈당 평균을 47포인트 낮췄고 3년 만에 처음으로 약 복용량을 줄였습니다. 그녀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내가 혈당을 이기고 있다고 말하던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확한 지식이 주는 힘입니다. 결론 및 마무리. 오늘 살펴본 7가지 채소, 옥수수, 완두콩, 호박, 비트, 고구마, 파스닙, 감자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결코 포기해야 할 음식은 아닙니다. 적절한 섭취량과 조리법, 그리고 식사 순서만 지킨다면 여러분의 몸은 스스로 균형을 찾아갈 것입니다.
오늘 내용 중 어떤 채소가 가장 놀라웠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혈당 관리에 어려움을 겪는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은 건강해질 자격이 충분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